안녕하세요. 체리팡팡의 영상 신약. 오늘 세 번째 영상. 오늘은 인형계 준비해보았어요. 일단 인형의 주인은 있다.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. <laughs> 귀엽죠? 얘 이름 댓글로 써주신 분, 분들께 한 개를 추첨해 얘 이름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. 제가 요즘은 음, 라이브도 많이 하고 싶거든요. 근데 시간이 없는 거 있죠. 그리고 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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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눈이나 약간 하늘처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약간 이런 거? 아, 잠깐만, 안 보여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색깔로 해볼게요. 일단 넣어주겠습니다. 스프를 할 거예요. 넣어주고 여기 놔주고 그 다음에는 음, 뭐가 필요할까? 아! 아니 인형이 분명 염색도 진짜 많이 하고 영상 안 킬 때로 자주 하거든요? 응? 근데 오늘은 <laughs> 왜 까먹지? 이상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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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 밀가루 넣을 건데 젖어버렸어. 왜? 괜찮아, 안 죽어. 야, 밀가루. 와, 짜잔. 밀가루 등장. 괜찮아. 숟가락으로 안 푸고 이렇게 넣으면 그만이야. 아, 괜찮아. 반죽이 돼도, 반죽이 되려든 스프가 되려든 상관없어. 어차피 물만 많이 부으면 그만이야. 섞으기. 악시 흘렸 게 아니라.
어? 색깔이 이상해요. 왜 이러지? 원래 이래야 내 색깔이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다라. 얼레디? 잠깐만요. 플레이콘. 플레이콘 안돼. 파랑이 없는 대신 보라를 넣을 거예요. 보라 아니요? 쭉. 원래 인형을 쇼츠하잖아요? 근데 전 동영상으로 할 거예요. 왜냐, 왜냐고요? 왜냐면 바로 두 번째 영상에서 쇼츠라, 쇼츠에서 들어가서 만들기 위해서 쇼츠를 했거든요. 근데 동영상이 됐어요. 이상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저는 어, 한 백 개 영상이 될 때까지 동영상으로 할 거예요. 하하하. 이상하죠? 그리고 여러분, 저는 목표가 있습니다. 그 목표, 그 목표가 바로 뭔지 아세요? 저의 목표는 바로 짜잔 는 아니고, 제가 원래 영상, 영상을 겁나게 안 올렸거든요. 근데 갑자기 오늘 왜 이렇게 영상을 올렸냐? 사실은 말할 게 있습니다. 제가 요즘 시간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, 음, 그래가지고 주말에 게시물이라 자주 올리기도 하거든요. 근데 오늘은 생각보다 집에 일찍 돌아왔고 할 게 별로 없고 심심하기도 해요. 그래가지고 한번 영상이나 올려볼까? 너무 안 올린 것 같은데? 라는 생각만 들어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인형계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얘, 근데 얘가 이걸 먹어주기나 할까요? 아, 그래요? 아니, 얘 원래 이 색깔을 안 좋아하거든요? 인형계 할 때, 인형이 연습할 때 쓰는 인형이 있는데 그걸로 하려가 갑자기 가다가 얘를 발견한 거 있죠. 근데 너무 귀여운 거 있죠. 그래가지고 바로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대전이만. 밖에 겁나 시끄러워요. 이러다 누가 들어오면 난 망한 거겠지. 아니, 보면 카페도 있는데 흘릴까 무서워요. 지금부터 마음대로 넣기. 들은 또 색, 색, 색깔, 색깔이 이상할까봐 마음대로 넣어가지고 어떻게 맞추게 해줘야 돼요. 이렇게.
아니, 좀 깨라고. 으악. 괜찮아, 그냥 섞어. 섞으면 이렇게 돼. 그 다음에 똑똑똑. 아니, 왜 끝까지 안 떨어졌지? 예이. 괜찮아. 정리는 내가 안 해. 부모님이 해줄 거야. 아, 잠만요. 아니, 얘 쳤어. 망했어. 망했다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이제 증거는 없어. 왜 이렇게 많이 쳤냐? 그냥 섞을 뿐인데. 여러분, 저 진짜 섞기만 했어요. 근데 이게 자주 터져요. 이상하죠? 자주 터져요. 진짜예요. 실화예요. 근데 저 어차피 무명이에요. 음, 그래가지고 이제 그만하고 그냥 말만 하겠습니다. 제가 좀 구독자도 네, 구독자도 네, 세 명에서 다섯 명으로 가고 다섯 명에서 지금 여덟 명 됐다가 지금 또 아홉 명이 됐어요. 보니까. What? 그러고 보니까 근데 제가 진짜 유튜버분을 만난 걸까요? 어느 날 제가 여러분 요즘 유행하는 게임 아시죠? 그로블 땡스. 네. 그거, 그거 하고 있었거든요. 거기에서 그, 그 아무 타워나 하고, 들어가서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한 유튜버 분을 만난 것 같았어요. 왜냐면 그때, 그때 처음 시작할 때 있죠. 바로 옆에 그렇게 이동하는 거 있죠. 네. 거기에서, 거기에서 어떤 한 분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, 프리프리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분이, 어, 알아요. 근데 유튜브에 프리프리라는 게 없는 거 있죠. 검색해봤는데. 왜냐면 제가 언제 시작했는지 몰랐고 게시물을 봐가지고, 아니 게시물 아니다. 갑자기 아니, 아니 빨리 까먹었다. <laughs> 근데 거기에서 갑자기 제가 보니까 내가 얘 저를 막 보더니 제, 제가 게스트를 해주라고 하는 거 있죠, 갑자기. 그래가지고 데모타에서 일단 일 탄 그렇게, 그리고 이, 이 탄은 입양에서 하려고 했다가 그 무슨 그 설매 따기 그 발레는 그 뭐 어쩌고 저쩌고 멋있갱이 그거고요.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끝이 났어요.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그분한테 선물로 한 개 줬어요. 예. 제가 말을 잘 까먹어요. <laughs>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시지. 짜잔. 오늘의 주인, 오늘 고추말을 안 하네. 오늘의 주인공. 짜잔. <laughs> 이따 얘 귀를 막아줘요. 그리고 몰래 말할 거예요. 이 꼬년 이거 먹으면 바로 토할 수도 있다. <laughs> 얘는 못 들었을 거예요. 얘는 영상 끝나고 바로 화장실 달려갈 수도 있어요. 자, 자, 자. 어, 잠만. 잠만, 잠만, 잠만. 아자, 아자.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시라. 짜잔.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할 차례예요. 왜냐면 조금 있으면 얘는 이제 <laughs> 왜, 왜 내가 웃기지? 이상하다요. 자자자. 자, 준비됐죠? 준비됐고. 준비됐고, 됐고. 어, 잠깐만. 나 원래 이렇게 십 분 안 넘는데 왜 오늘 거의 십이 분에 다 하지? 이상하다야. 다음에 이십 분 영상 아니야. 됐고, 말만 조, 말만 조용히 하고. 오, 홀리걸걸. 오, 진짜 싫었어. 방금 영영영영영 일 초로 먹었어요. 근데 얘가 밥을 겁나 많이 먹었어요. 아까 전에. 시작하기 전에. 그래가지고 얘 오늘 남기고 도망가요. 아니, 얘 잡아요. 얘. 약 잡았다. 헤헤헤헤헤. 잡아왔다. 이 녀석. 잡아왔어. 어디 도망가려고? 아니, 또 도망갈래. 에휴. 어쨌든 여기에서 끝이 나. 어, 끝나려고 하려고 바로 하네. 어쨌든 여기에서 안녕. 얘 이름 좀 지워주세요. 또.